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세상에서 사람만큼 피곤한 상대가 없다는 걸 정말 자주자주 경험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어진 일과 삶의 여러 환경들에는 어느 정도 적응하고 극복하며 살아가거든요. 그런데 참 오랜 시간 그토록 다양한 부류의 사람들을 마주하며 살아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극복되지 않고 적응되지 않는 가장 큰 상대, 그거는 바로 사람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떠세요, 성도님들? 지난 한 주간도 직장에서, 가정에서 또한 가까운 여러 관계 가운데 또다시 사람들 때문에 피곤했던 삶의 여전함들 여러분들 계속되셨죠? 바라옵기는 부디 지난 한 주에도 사람으로부터 받은 여러분의 마음의 상처와 아픔들이 하나님의 위로로 회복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또한 사람 때문에 괴로워하고 분노했던 혹은 두려워하는 그 감정들이 하나님의 선한 인도 가운데 이해되어지고 또한 견뎌지고 버텨질 수 있게 되기를, 더불어 담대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해 봅니다. 참 지겹도록 계속되는 이런 일들이 있습니다. 인간관계에서 계속해서 갈등하며 부딪히는 상대는 언제나 있고요. 심지어 우리 자신에게 적대적인 말과 행동을 서슴지 않는 그 상대는 어디에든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들마다 늘 한결같은 마음을 잘 중심을 잡고 의연하게 상대를 대하기란 여간 어려운 것이 아니지요. 또한 정말 우리의 마음을 괴롭고 어렵게 만드는 부류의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요? 상대가 뻔히 보이는 거짓으로 가장한 위선적인 모습으로 자신에게 다가오거나, 게다가 속여 함정에 빠뜨리려는 목적으로 다가오는 그 상대를 내가 알고 있을 때, 그때에는 정말 우리 자신들이 아무렇지 않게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태연하게 그런 상대를 마주하며 응대하기란 너무나 어려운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본문에서요, 자신을 그토록 피곤하게 했던, 그것도 집요하게 자신에게 적대적으로 자신을 무너뜨리고자 했던 사람들 가운데 담담히 그들을 마주하며 사셨던 예수님을 발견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상대와의 계속된 갈등과 적대적인 관계, 또한 뻔히 보이는 상대의 위선과 속임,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시면서도 계속해서 그들을 받아 여전히 태연하게 그들과 말을 건네고 받는 예수님의 모습에 우리가 한번 주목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런 상대를 다 알면서도 그들과 마주하여 대화하기를 놓지 않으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13절에 보면요, 예수님은 자신을 책잡기 위해 보내어진 두 부류의 사람들, 바리새인들과 헤롯 땅 사람들을 마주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들은요, 자발적으로 예수님께 나온 사람들이 아니라 본문은 분명 이들이 어떤 사람이라 말하고 있습니까? 보내어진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들을 보낸 진짜 배후 세력은 누구일까? 그들은 바로 지금 몇 주 동안 예수님의 권위를 부정하고 추락시키려고 시도했던 그런 적대자들, 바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일 것입니다. 특별히 여기서요, 책 잡다라는 헬라어 단어는 동물을 잡기 위해 덫을 놓거나 함정을 판다는 의미를 담고 있는 단어입니다. 그렇다면 바리새인들과 헤롯 땅 사람들이 예수님께 보내어진 이유는 분명 치밀하게 계획된 덫을 놓아서 마치 사냥하듯이 어떤 식으로든 예수님을 잡아가기 위한 목적으로 다가왔던 것임을 우리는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요, 자신의 그런 의도와 목적들을 철저히 감추면서요, 예수님께 다음과 같은 사탕발림의 말로 먼저 교묘하게 아첨하며 다가옵니다. 우리 다 같이 14절의 말씀을 보다 생생한 표현을 담은 표준 새번역 버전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와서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우리는 선생님이 진실한 분이시고 아무에게도 매이지 않으시는 분이심을 압니다. 선생님은 사람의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길을 참되게 가르치십니다. 아멘. 먼저 바리새인과 헤롯 땅 사람들은요, 마치 자신들이 예수님을 권위 있는 선생으로 존대하듯이 선생이라 호칭하면서 다가옵니다. 또한 그들은 예수님이 정말 진실한 분, 어떤 것에도 매이지 않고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분, 진정 사람의 겉모습에 휘둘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뜻을 참되게 가르치시는 분으로서 그들이 존경의 표현을 담아 아첨하며 다가오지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렇게 자신에게 겉으로 아첨하는 그들의 속을 모두 알고 계셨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본문 14절은 이렇게 말하죠. 예수께서 그들의 외식함을 아시고.
여러분, 잠언에 보면요, 예수님께 이런 위선적인 말을 건넸던 바리새인들과 헤롯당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씀 하나가 있습니다. 제가 잠언의 말씀 한번 읽어드립니다. 잠언 26장입니다. 남을 미워하는 사람은 입술로는 그렇지 않은 채 하면서 속으로는 흉계를 꾸민다. 비록 다정한 말을 한다 하여도 그를 믿지 말아라. 그의 마음속에는 역겨운 것이 7가지나 들어있다. 미운 생각을 교활하게 감추고 있다 하여도 그 악의는 회중 앞에서 드러나기 마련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제법 경험해봐서 알 겁니다. 내가 아는데 마치 아닌 것처럼, 내가 다 알고 있는데 마치 그렇지 않은 것처럼 내 자신에게 위선적으로 말을 걸어오며 속이는 교활한 상대. 그래서 그런 상대를 아는 우리라면 어떻게 반응할까요? 그들이 아무리 다정한 말을 건네도요, 위장하며 건네도요, 그들의 말은 하나도 믿어지지 않고 또한 믿고 싶지도 않을 것입니다. 그들의 속마음을 아는 우리라면, 그들의 악의가 어디에 있는지를 다 파악하고 있는 우리라면, 우리는 상대가 말하는 모든 말들 불쾌하고 역겹기까지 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처럼요, 단 한 번만 이렇게 위선적으로 예수님께 다가온 바리새인들과 헤롯당 사람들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한결같이 속으로는 흉계를 품었어요. 어떤 흉계요? 예수님을 무너뜨리고자 하는 철저한 계획 가운데 말을 걸고 예수님께 접근했던 사람들이죠. 한두 번도 아니고요. 이렇게 계속해서 자신에게 적대적인 상대, 더 이상 대꾸하지 않으시고 그들의 말을 단칼에 거절하시고 단번에 그들에게 등을 돌리셔서 그 누구에게도 비난받지 않을 모습으로서 그들과 똑같이 행동하셔도 무관했던 예수님입니다. 그러나 오늘도 예수님은 여전히 그들을 용납하며 그들을 마주하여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도 언제까지요? 십자가의 죽음으로 이 땅의 사역을 완성하실 그때까지 예수님은 끝까지 자신에게 적대적인 그들을 마주하며 말씀을 나누셨습니다. 왜요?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 이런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마주할 수 있는 기회를, 은혜를, 말을 걸어올 수 있는 그 삶의 장들을 주셨을까? 이유는 너무나 분명합니다. 자신을 적대하던 그들 또한 예수님께는 구원받아야 할 죄인으로 보였기 때문입니다.
자신에게 불쾌하고 역겹게 위선적으로 다가오는 그들의 속을 다 알고 있지만 예수님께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사람들이기에 그들을 품고 그들을 맞아 마주하며 말을 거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그들도요, 예수님께는 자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이런 그들을 다 알면서도 여전히 그들을 계속해서 마주하여 가십니다. 철저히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 예수님도 속으로는 힘들고 어려웠을 것입니다. 감정적으로 계속된 그들을 받는 것 자체가 불쾌하고 역겹고 괴롭기까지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맞으셨어요. 왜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들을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이 사역들을, 이 사랑을 포기하지 않아야 될 예수님이셨기 때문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의 말씀 가운데요, 우리 모두가 이것 하나만을 좀 주목하기 원합니다. 자신에게 끊임없이 적대한 그들을 더 끈질긴 사랑으로 그들을 마주하여 가셨던 바로 예수님을. 여러분, 우리가 가만히 우리의 일상을 좀 돌아보면요, 가장 믿음 없는 모습으로 반응하는 삶의 영역 어디일까요? 바로 인간관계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는 사실 자신을 힘들고 괴롭게 하는 상대에 관해서도 좀 그렇지만, 특별히 오늘 예수님처럼 우리는 상대가 어떠한 사람인 줄 내가 알고 있을 때, 그 사람의 속을 내가 다 파악하고 있을 때면 더더욱 우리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상대를 용납하며 마주하기보다는 세상의 원리대로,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가는 대로 상대를 대우하며 살아가는 게 일수입니다. 또한 그들을 향한 우리의 감정은요, 세상 사람 못지않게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드러나고요. 그리고 그런 식으로 사는 우리의 마음들 우리 스스로가 위로하고요. 그런 자신을 우리가 스스로 용납해 갑니다. 그런 자신에게 최대한의 정당성과 합리성을 부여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자신이 다 아는 그 불쾌한 상대 거절해도 괜찮다 여깁니다. 상대의 위선적인 역겨움을 다 아는 우리들은 그들을 회피해도 아무렇지 않을 것이라고 믿고 삽니다. 왜요? 속이는 상대를 다 알거든요. 위선적으로 가장해서 나를 기만하고 있는 그 상대를 내가 아는데 우리가 어떻게 상대를 용납하며 살 수 있을까라는 그런 의문보다는 그렇게 살 수 없다라고 믿는 우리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믿음은요, 분명 틀린 믿음입니다.
왜냐하면 이 믿음은 우리의 감정이 말하는 거짓된 믿음이고, 이 믿음은 이 세상에 우리에게 투영한 세속적 믿음의 체계이지 결코 살아계신 하나님이 예수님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신 믿음의 모습은 결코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요, 우리가 믿음을 갖고 관계해야 할 참사랑의 모습을 이렇게 선포합니다. 에베소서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은 사랑을 받는 자녀답게 하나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예물과 제물로 자기 몸을 내주신 것 같이 여러분도 사랑 안에서 살아가십시오. 아멘. 먼저 사도 바울은요, 우리가 사랑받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고 있는 그 상태를 주목하길 원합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그 사랑을 본받아 하나님의 사람답게 사랑하는 본을 보이는 사람이 되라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본이 되어주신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로 받아주신 그 사랑이 어떠했다라고 성경은, 사도 바울은 증거합니까? 바로 그리스도 예수님이 자신의 몸을 내어주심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사랑받게 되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녀가 된 것은 분명히 예수님이 자신의 몸을 내어주신 그 사랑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예수님이 자신의 몸을 우리를 위해 내어주신 그 사랑은 어떤 사랑이었다고 말해요? 하나님 앞에서의 사랑입니다. 예수님 자신이 느끼셨던 감정 앞에서 사랑하고 말고의 유무를 따졌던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받는 자녀로 삼기 원하셨던 아버지 하나님 앞에 그분의 뜻대로 순종하신 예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자신에게 적대적인 사람일지라도 위선과 속임으로 자신을 잡아가려는 목적으로 말을 걸어오는 상대일지라도, 그래서 그런 상대를 다 할지라도 그들을 가려내며 사랑하지 않으셨던 예수님의 궁극적인 이유 뭐예요? 그건 하나님의 사랑에 순종하신 예수님의 믿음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추구해야 될 사랑이 바로 이런 사랑입니다. 하나님 앞에서의 사랑이에요.
우리가 느끼는 감정 앞에서 사랑받을 상대를 가려내며 판단하지 않고요, 충분히 사랑하지 않아도 될 상대의 이유가 분명할지라도 여전히 그들을 또다시 맞아 용납하여 마주하고요, 위선과 속임으로 철저히 준비된 불쾌하고 역겨운 그 상대를 내가 다 알고 있지만 그 사람을 여전히 맞아 그대로 인정하며 말을 이어갈 수 있는 이유, 그 이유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사랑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사랑이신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그 안에서 사랑해야 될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가 우리에게 더없이 분명하게 증거합니다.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아멘. 여러분, 깨끗하지 않은 부정한 상대를 향해서도요, 우리만은 깨끗하게, 거짓으로 다가오는 그 누군가에게도 우리만은 거짓 없이 정체를 알 수 없는 미적지간 사랑으로 마주하는 그 상대에게 우리가 다시 마음을 다해 진심으로 뜨겁게 사랑해야 될 분명한 이유 모두 다른 이유 없어요. 우리는 사랑의 하나님의 진리에 순종함으로 하나님 앞에서 사랑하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진리이신 예수님이 그대로 보여주신 그 사랑을 믿음으로 닮아 사는 우리들이고요. 성도님들, 우리가 오늘 설교 전에 고백했던 찬송의 가사 기억하십니까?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함께 가자. 그런데요, 우리가 전심으로 고백했던 이 영광스러운 찬송의 가사와 달리 우리에겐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의 증거만 너무 많지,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님과 같이 누구를 사랑하는 증거의 많음은 너무나 초라하다는 것이 문제입니다. 걸어가는 삶 가운데 믿음 위에 서는 우리보다는 우리는 믿음 없어도 우리의 눈과 귀로 누군가를 사랑할 만한 그 확실한 증거만을 찾아 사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불편하고 불쾌한 상대 앞에서는 하나님과 함께 사랑할 수 있는 우리를 뒤로 한 채 늘 자기 혼자서만 자기가 할 수 있는 그 능력치의 사랑으로만 끝을 내려는 우리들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앞에 하나님보다 앞선 뭔가가 자꾸 있는 거예요.
우리에겐 우리의 감정과 상식선에서 만족스러운 그런 세속적인 진리들을, 하나님의 그런 진리들이 하나님의 진리를 막아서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상대를 마주하며 살기보단 우리의 감정 앞에 상대를 거절하고 회피하는 것으로만 우리는 일관하지요. 그리고 사랑할 수 없는 자신을 보호하고 위로하고, 그리고 사랑하지 않아도 될 그 상대를 방치해도 괜찮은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진리에 순종하는 믿음으로 상대에게 깨끗하게 거짓 없이 진심을 다한 뜨겁게 상대를 관계하여 대우하기보다는 내가 당한 그대로 give and take식으로 그대로 되돌려주시는 우리들, 그리고 그 안에서 더욱 뜨겁게 상대에게 되돌려준 그 통쾌함으로, 짜릿함으로, 승리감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그런데 이런 우리들이 뭐예요? 이 세상에 그대로 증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점점 더 하나님 앞에 진리의 말씀 안에 산다는 우리들을 못 믿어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과 너무나 똑같거든요. 그들의 방식과 너무나 닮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그것도 믿음이란 이름으로 그것을 살아가는 우리들, 그들과 구별될 수 없는 삶의 그런 믿음, 세상은 관심 없습니다. 그들에게도 더 이상 우리들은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과 차이가 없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다시 한번 바라옵기는 우리가 다시 한번 예수 믿는 그 증거를 믿음으로 이 세상 가운데 다른 식으로 사랑하며 나타내 보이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이 걸어내는 사랑이 아닌 믿음으로 사랑하며 걸어가는 삶의 흔적들을 하나님 앞에 보이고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따라 하나님과 함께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누군가를 마주하든 상관없이 예수님처럼요, 오직 하나님 앞에 진리의 말씀 따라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하나님께 기쁨되고 영광될 그 진정한 믿음의 삶을 추구할 수 있기를, 그래서 우리와 마주하는 그 누군가에게도 그 속에 뻔한 그 모든 것들을 알고 있을지라도 더 그들에게 깨끗하게, 나는 거짓 없게, 나는 뜨겁게 진심으로 사랑하며 그들과 관계할 수 있기를, 그리고 그런 우리들과 함께 더불어 역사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소망할 수 있기를 이 시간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님과 같이 우리의 삶에도 언제나 이런 존재들은 있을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끝날까지요. 하지만 그 마지막까지 우리는 믿음으로 그들을 마주하며 사랑해야 할 것입니다. 그 믿음 안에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하심의 그 놀라운 은혜가, 능력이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을 통해 흘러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순종함으로 자신에게 끊임없이 적대시했던, 또한 끊임없는 위선과 속임으로 예수님 앞에 접근했던 그 사람들을 다시 맞아주시고 그들을 마주하여 그들과 대화하셨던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다시 한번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하나님, 우리도 우리의 감정이 아닌 하나님 앞에서 사랑하게 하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이 사랑하신 그 모습대로 그 삶의 모습을 본받아 닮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증거하시고 우리의 걸어가는 믿음의 삶 가운데 드러내실 그 사랑을 통하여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을 드러낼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그때에 정말로 우리의 사랑하는 그 삶을 통하여서 구별된 그 사랑을 통하여서 이 세상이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경험해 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보다 앞선 우리의 감정, 하나님보다 앞선 이 세상의 원리, 그 풍조들 우리가 믿음으로 내려놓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오직 하나님만을 올려놓습니다. 주님, 이 믿음의 삶이 우리 가운데 더욱 분명하게 하시고 이 믿음 따라 더욱 구별된 사랑으로 이 세상 가운데 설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런 우리를 사랑하시고 어여쁜 자라 칭하시며 우리와 함께 오늘도 삶의 길을 걸어가게 하실 예수님을 바라봅니다. 감사드리며 사랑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아멘.